세계 7대 슈퍼푸드로 잘 알려진 모링가 효능, 먹는법, 부작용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의 나무, 약창고 나무, 기적의 나무라 불릴 만큼 다양한 효능을 지니고 있는 모링가는 콩과식물로 원산지는 인도 북부지방인데 열대와 아열대 지방에 자생하고 있으며 인도에서는 일반화되어 있는 나무입니다. 생김새는 한국의 아카시아 나무 잎사귀와 유사한데 그 크기가 좀 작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왕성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모링가 나무는 다량의 아미노산과 무기물, 비타민 등 90가지 이상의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46가지 이상의 항산화제와 36가지 이상의 항염증 혼합물이 자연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최고의 천연 항산화 원천으로 300가지 질병을 다스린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시죠. 모링가 효능, 모링가 씨앗 효능. 1. 항산화 작용. 우리가 호흡을 할 때 항상 발생되는 인체에 유해한 활성산소는 그 발생을 억제할 수 없으며 또한 활성산소는 노화현상을 일으키며 세포 손상을 가져오게 됩니다. 모링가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활성산소의 작용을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폴리페놀은 피부 노화 방지는 물론 고혈압, 암 등의 각종 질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2. 당뇨병 개선. 모링가의 잎에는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는 아스코르빈산이 풍부하며 혈당을 떨어뜨리는 아연 성분도 풍부합니다. 뿐만 아니라 단백질, 포타슘이 체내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는 효과가 있어서 당뇨병 개선에 탁월합니다. 3. 다이어트, 변비 예방. 모링가는 장내 환경을 깨끗이 해주며 노폐물을 배출시켜 지방을 연소시켜주는 기능이 있어서 운동과 병행하면 효과적으로 지방을 제거할 수 있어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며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운동을 원활하게 하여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4. 피부 미용. 모링가에 다량 함유되어 있는 폴리페놀의 강력한 항산화 작용과 항균 활성화 작용으로 세포의 노화를 막아주어 피부 미용에 효과적이며 또한 베타카로틴, 단백질, 칼슘, 비타민C, 철분 등이 피부염증이나 상처 치유에 효과적으로 작용합니다.
뼈 건강, 우울증 개선. 모링가의 풍부한 단백질, 필수 아미노산은 물론 칼슘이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데요. 또한 골밀도를 높여주어 성장기 어린이들의 성장 발육과 어르신들의 골다공증에도 효과적입니다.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신경전달 호르몬 생성을 도와주기 때문에 우울증, 불면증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6. 심혈관 질환 예방. 모링가 잎에는 체내 쌓여있는 나트륨 배출을 돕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며 피를 맑게 도와줘 혈액순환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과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모링가 씨앗 부작용. 모링가는 찬성질의 음식이라서 평소 몸이 냉하거나 소화기관이 약하신 분들은 섭취 시 구역질, 설사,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체질에 따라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소량을 드셔보시고 차차 양을 늘리시길 바랍니다. 모링가 뿌리와 줄기 껍질에는 자궁을 수축시키는 성분이 있어 임산부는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모링가 먹는 법. 모링가 잎차. 물을 끓여 모링가 잎 10g을 넣어 우려줍니다. 물이 갈색으로 우러나면 드시면 됩니다. 물과 잎을 같이 넣어 끓이셔도 되지만 끓인 물을 부어서 우러난 물을 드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모링가 잎 분말. 겉잎일 경우 모링가 잎을 씻어 물기 제거 후 프라이팬에서 약불에 살짝 볶아주며 믹서기에 갈아주시면 됩니다. 물이나 두유, 요구르트, 우유 등에 타서 드시거나 밥 위에 뿌려 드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모링가 효능 부작용, 먹는 법에 대한 내용들에 대하여 파악해보았는데요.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